야채별 오래 보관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상추 깻잎. 지퍼백 키친타월. 씻지 말고 키친타월에 싸서 지퍼백에 냉장 보관. 물기는 no. 그래야 오래 보관. 파. 손질 후 냉동 보관. 다듬어서 썰고 지퍼백에 얼려두기. 요리할 때 바로 사용. 오이. 랩으로 하나씩 싸서 냉장. 물기 닦고 랩으로 감싸 냉장 보관. 눅눅함 방지. 당근. 물에 담가 냉장. 껍질 벗기고 물에 담근 채 밀폐용기. 일주일 이상 아삭함 유지. 양파. 서늘한 그늘. 자르지 않은 양파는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. 냉장보다 오래감. 브로콜리. 종이 타월 비닐봉지. 살짝 적신 키친타월로 싸서 봉지에. 수분 유지하며 시들지 않음. 고추. 지퍼백 키친타월. 키친타월로 감싸 지퍼백에 넣기. 이제 야채 안 버리고 오래 먹자.